안녕하세요. 그릿수학 831 학원의 원장 남덕우입니다. 수학 끝까지 해내는 힘을 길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신고 2학년 수학 1 내신 분석을 하기 위해서 자리했습니다. 선생님이 고등학교 분석을 하다 보면 학교별로 특성이 있는데 경신고는 정말 경신고만의 특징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어요. 남들은 잘 출제하지 않는 어려운 단원들을 선생님들은 과감하게 출제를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너희들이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된다라고 하는 티를 내시는데 그런 부분들도 출제를 또 꼭 다 해주신다. 오늘 분석 내용 들으시면서 경신고 학생들은 아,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 학교 친구들도 경신고 시험 문제 이거 출제하는 경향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희 학교들과 달라요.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를 좀 이렇게 보면서 와, 우리보다 훨씬 빡세게 공부하네? 라는 것도 조금 한번 배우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내용 분석한 내용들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용은 1학기 기말고사입니다. 22년도 단원별 분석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함수와 로그 파트는 선생님이 낸다고 말씀을 하셨었죠. 출제하셨습니다. 선생님들의 약속을 꼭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각함수 활용 파트 그래프 문제들 쭉 출제를 했고요. 타 학교들 희한하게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보다 수열의 아파트 많이 내는데 여러분들한테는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좀 많이 냈습니다. 그리고 수학적 귀납법이 다른 학교들은 좀 반영이 적은 반면에 여러분들 이거 반영 많이 됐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고 객관식보다는 서술형 파트에서 상난이도가 출제가 된다. 변별력 확실하게 구분을 하겠다. 1등급, 2등급 확실하게 구분을 하겠다라는 선생님들의 의도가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들 정성적인 공부, 다른 학교 <laughs> 대비해서 훨씬 더 압도적으로 완벽하게 공부하는 과정 필요하다라는 거를 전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교재는 수능 특강 활용했고요. 출판사는 금성이고요. 합답형 문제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학교 추가 프린트 있었다라는 거. 자, 요거 두 개 완벽하게 마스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었다라는 거 이번 시험 보시고 확인했을 거고요. 새롭게 시험 준비하시는 친구들은 그거 꼭 참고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단은 문항수는 전체적으로 20문항 정도 출제가 됐어요. 문항수 엄청 많다 그러지는 않은 건데 난이도 자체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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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기조를 보이고 있지만 단원은 섞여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상난이도 문제는 서술형에서 꽤 많이 출제가 됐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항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문항 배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하시라고 이런 표들을 만들어냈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은 적중 굉장히 많죠? 시험 준비 아주 열심히 잘 해드렸다라는 거에 대한 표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험 범위랑 단원별 문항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출제 포인트 마지막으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적 귀납법이 단원 출제 비중이 높았어요. 삼각함수 활용도 높았습니다. 자, 어려워하는 부분들 다 높게 출제됐었고 귀납법 많이들 어려워합니다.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세요. 귀납적 정의에 대한 내용들은 예전에는 우리가 점화식이라는 것까지 이제 좀 알아야, 완벽하게 알아야 진짜 확실하게 문제를 맞출 수 있었는데 귀납적 부분에 있어서도 점화식을 조금 참고를 하면 빠르게 해석할 수 있는 내용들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었던 선생님들의 약속을 지켰다, 앞부분 낼 거다 라고 해놓고는 교과서나 부교재에서 분명히 출제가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가 지금 보시면 객관식 8번, 9번, 10번, 13번, 14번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부교재인 수능특강 변형됐습니다. 그대로 출제 안 됐어요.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문제 활용해가지고 냈는데 이것도 변형을 했습니다. 자, 변형한 문제들 선생님이 공을 들여서 문제를 만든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경신고 친구들 분명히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수능 특강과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변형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준비를 하는 거에 있어서 포커스를 둬야 된다. 수능 특강 변형 잘 되어 있는 문제집이나 학원의 자료들을 잘 활용해야 되고 모의고사 기출문제 방대하기 때문에 정리 잘 해놓은 학원이나 선생님들의 도움을 꼭 받을 수밖에 없다. 왜냐? 시간이 부족함으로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반복하여서 학습하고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거 좋지만 선생님들이 준비 잘 해놓은 문제집을 잘 활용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 저희 그릿수학에서는 준비 열심히 해놓고 있으니까 오셔서 도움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열단원 특성상 연산이 많습니다. 빠르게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하는 계산 연습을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산 연습 반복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선생님이 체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2학년이에요. 수능에 직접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내용 조금 잘 들어보세요. 공부를 수능과 직접적으로 한다라는 건 퀄리티 있는 문제를 활용하는 모의고사 기출문제라든지 수능 특강의 문제들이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공을 들여야 되는지는 알고 계실 거고, 앞전에 시험이 잘 봤든 못 봤든 2학기 때 시험도 최선을 다해서 보셔야 돼요. 나는 정시로 갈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무책임한 말로 지금의 상황을 회피하는 과정 갖고 가면 절대 안 됩니다. 학교에서 시험 내는 공부, 시험에 성적을 나올 수 있게 하는 공부를 해야지만 수능 성적도 분명히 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단원에 대해서 내가 앞단원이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앞단원부터 정리해가면서 차근히 한 다음에 정시 준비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막말하지 마세요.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제대로 못하면 앞에 있는 것도 당연히 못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여기 오기까지 그런 행위를 잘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지금 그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배우는 내용들에 충실하고요. 만약에 앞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간다면 인강을 하든 과외 선생님하고 공부를 하든 학원에서 선생님들께 보충해달라고 하든 해서 메꿔가면서 뒤에 내용 차분히 잘 따라가셔야 됩니다. 새롭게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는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중에 사회생활 나오셔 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그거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순간의 모든 것들을 정성적으로 잘 준비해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내용 듣느라 수고들 하셨습니다.